아, 여러분들, 근데 제가 평소에 조개 굽는 저의 모습을 또 이렇게는 처음 보는데, 아, 진짜 막 너무나도 잘생긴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사저씨티비의 용장입니다. 여러분들, 이 조개구이 좋아하십니까? 솔직히 막 이 부산 하면 이 조개구이가 딱 떠오르는데 요게 생각보다 비싼 곳들이 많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이 가성비라는 이 단어를 넘어가지고 이 정말로 이 갓갓갓갓갓 가성비라는 단어가 정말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바로 부산 이 북구 덕천동에 위치한 진이네 조삼포입니다. 아, 근데 여는 이 주소상으로는 이 덕천인데 이 숙등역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 정확한 주소는 이 제가 이 더보기란에 항상 이 넣어놓으니까 그곳을 참고하세요! 네, 기본찬입니다. 이 제 성격을 이 닮아서 아주 순딩순딩한 순두부랑 빼먹는 고디, 이 강냉이를 털어버리고 싶은 옥수수, 그리고 또 기본찬으로 이렇게 이 홍합탕이 나옵니다. 요 안에는 이 홍합을 포함해서 이 홍고추나 이 모시조개 등등 요런 것들이 살짝쿵 들어가 있으며 요 맛 시원하고 이 칼칼한 게 맛이 아주 좋고 이 막 요거 하나만 해도 바로 막 소주 한 병 각이었습니다. 네, 메뉴판입니다. 저는 이날 이 조개구이 소자 하나랑 이 김치볶음밥 일 인분 딱 요만큼만 주문했습니다. 그리고 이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 명 기준으로 정말 요 정도만 하더라도 정말 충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네, 주문한 조개구이 소자가 나왔습니다. 가격은 삼만 원. 와우! 일단 이 가리비를 포함해서 이 키조개랑 피조개가 나오는 아주 막 정석적인 조개구이라고 볼 수 있고, 이 솔직히 막 웬만한 이 부산에서 이 삼만 원이라는 가격으로 이 정도의 퀄리티랑 이 정도의 양을 받을 수 있는 곳은 이 정말 드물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 추가로 키조개 관자를 넣어가지고 막 이래저래 비벼 먹을 수 있는 이 구성품도 나오고, 이 치즈도 그냥 막 한 종류로 나오는 게 아니라 나름 이렇게 두 종류로 나옵니다. 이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부산에서 나름 막 조개구이로 유명한 이 청사포나 태종대, 이 다대포 등등이랑 이 비교하면 이거는 진짜 막 바로 이 귓방맹이를 날릴 수 있는 맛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조개구이는 청사포? 그러면 막 바로 귓방맹. 일단 이 여는 막 평일이고 이 주말이고 할 것 없이 이 소주 한 잔을 하시는 이 동네 사람들이 전부 여기로 오기 때문에 진짜 사람이 정말 미어 터집니다. 이 그래서 이 장사가 잘 돼가지고 이 조개의 순환이 상당히 빨라서 그런지 이 조개에서 신선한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. 그리고 이 신선한 것도 이 신선한데 이 영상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성비가 진짜 정말로 좋습니다. 그리고 여는 이 연탄불로 조개를 굽는 곳인데 이 연탄불이 생각보다 꽤나 강렬하기 때문에 이 굽는데 좀 빡세게 구웠습니다. 아, 여러분들, 근데 이 제가 평소에 이 조개 굽는 저의 모습을 또 이렇게는 처음 보는데, 아, 진짜 막 너무나도 잘생긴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이 조개를 어찌 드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요거를 그냥 막 생으로 드시는 분도 있고 이 치즈를 올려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또 막 치즈랑 초장이랑 올려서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지막에 말씀드린 이 치즈랑 초장이랑 같이 올려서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리고 막 그런 거를 떠나가지고 저는 조개 자체를 그냥 막 상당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조개구이를 좋아하냐고 하니 딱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
네, 첫 번째는 이 간 기능 회복입니다. 기본적으로 저는 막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간이 멀쩡한 날이 별로 없는데 이 조개구이는 간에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막 또 간이 안 좋으면 이 피로감을 자주 느낄 수 있는데 제가 항상 피곤함을 느끼기 때문에 이 조개를 아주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하고, 두 번째는 바로 이 정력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진짜 막 맨날 뭐 장어다, 막 곱창이다 뭐 이래가지고 이 정력에만 좋은 음식을 찾다 보니 약간 크게 막 두 가지를 오해하시는 것 같은데, 일단 이 제가 평소에 말하는 이 정력이라 함은 요게 아니고 요겁니다. 요거. 이 요거랑 요거를 좀 구분해서 정확하게 이해하시길 바라고, 아 그리고 여러분들, 제가 진짜 막 힘이 넘칩니다. 진짜로. 제가 진짜 막 증명을 하지 못해가지고 요게 진짜 너무나도 아쉬운데, 솔직히 말씀드리면 막 굳이 이런 거를 안 먹어도 힘이 넘칩니다. 아 그리고 여러분들, 진짜 막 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진짜 조개구이는 진짜 웬만하면 좀 바싹 익혀서 드시길 바랍니다. 이 저도 이 개인적으로 이 조개구이를 상당히 좋아하고 이래저래 이 행사 때마다 한 번씩 먹는데 막 이래저래 덜 익은 거 먹었다가 진짜 막 골로 간 적이 있습니다. 여튼 이 노로바이러스를 상당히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조개구이는 반드시 좀 바싹 익혀서 드시길 바라고, 남은 이 키조개들은 이 저런 식으로 이 집어넣어가지고 이 양념을 살짝 배게 한 다음에 드시면 정말 훨씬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조개를 먹고 있어서 아주 막 해맑은 저의 모습을 보실 수 있고, 이날은 이 두 명에서 갔었는데 진짜 마지막에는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조개를 조금 남겼습니다. 그 정도로 얘는 진짜 맛있고 양도 많으니 이 점을 참고하셔서 가보시길 바랍니다. 네, 다음은 이 주문한 김치볶음밥 일 인분입니다. 가격은 이천 원. 요것도 와우! 아 여러분들, 이 보통 이 고기를 먹고 이 된찌를 안 먹는다 그러면 바로 막 깃방매입니다. 그리고 이 조개구이를 먹고 나서 이 김치볶음밥을 안 먹는다, 그것도 바로 막 깃방매입니다. 사람이 이게 이 단백질을 섭취하면 이 탄수화물을 섭취해줘야 합니다. 요거를 뭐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저희 어릴 때 배웠던 이 탄단지, 요게 바로 이 탄단지 그겁니다. 요거를 막 딱 보시면은 일단 이 탄수화물, 그리고 단백질, 그리고 지방. 여튼 이 조개구이를 먹고 나서 이 김치볶음밥을 반드시 드셔보시길 바라고, 요거는 이 감칠맛이 기본 베이스인 아주 막 단짠단짠한 김볶입니다. 그리고 이 처음에 나왔을 때 이 뜨끈하게 드실 수 있지만 이 소주를 이 한 잔 두 잔 기울이다 보면 요게 막 좀 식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요렇게 이 조개 껍다고 위에다가 익혀 가지고 드시면 이 김볶의 또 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제가 편집하면서 이 제 영상을 계속 보고 있는데, 아, 이런 말도 될지 모르겠는데 진짜 잘생긴 것 같은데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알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진짜 잘생긴